됐어. 응! 자신 있다! <laughs> 미친 X 두 명이 만나서 일어나는 유쾌하고 가슴 절절하기도 하고 사람 사는 얘기 강추 꼭 봐주길 바랄게. <laughs> 열심히 해볼게. 아, 갑자기 이렇게? 알았어. 오케이. 안녕. <laughs> 춤춰야 되는 거 아니야? 민경? 나? 아, 그 옆집에 이상한 남자?
왜, 왜?
그 남자 되게 이상해요.
아.
자기가 경찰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좀 믿을 수가 없고 그 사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변태가 확실해요, 확실해.
민경이가 문제가 좀 있어서 도망치듯이 모든 걸 정리하고 숨어 지내려고 온 아파트인데 다시 시작하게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곳이지.
과연 그녀에겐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?
호이처럼 나를 지켜주는 강아지인데 연기를 진짜 잘해. 감독님이 <laughs> 호이가 우리 드라마에서 연기를 제일 잘한다 라고 했으니까 호이의 연기력도 기대해도 좋아.
아까 너 좀 제법이더라?
가끔 화가 날 때가 있어. 왜냐면 부조리한 것들이 세상에 너무 많다 보니까. 옆집 남자도 굉장히 이상하거든. 그 사람만 만나면 자꾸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막 참지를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몇 번 싸운 적이 있긴 한데 그 전적으로 그 남자 잘못이고 막 그러니까 뭐 나는 뭐 늘 이성적이지.
자랑이다.
한 십오 퍼센트? 나는 이상하지 않아. 난 해치지 않아. 민경이는 무서워. <laughs> 이해해. 그렇게 된 아픔도 있고 하니까 그렇긴 하지만 근데 나는 괜찮아. 아, 이런 <laughs> 그 나한테 한 짓이 있기 때문에 걔는 그 깜빵에 가야, 아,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? 뭐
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럽게 죽었으면 좋겠어요.
피오가 이제 그 빨간 팬티 상황에서 굉장히 멋있게 슈퍼히어로처럼 나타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, 되게 멋있어. 기대도 좋아. 하트 뿅뿅.
아저씨 뭔데?
흥 아우라 아래. 이게 뭐냐면 그 살려달라는 거야. 이거 몽골에 가면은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도 좀 많이 배워놨으면 좋겠어. 누구든 다 도와줄 거니까. 음. 최근에 지금 제일 불안한 건 지금이야, 지금. 막 불안해. 아, 카메라가 막 다 나를 보고 있네? <laughs> 막 심장이 탁탁탁. 오, 많은데 가스 뒤에서 쫓아오는 것도 그렇고 낯선 남자도 그렇고 초인종 소리도 좀 그렇고 그리고 그 옆집 남자 걔도 좀 <laughs> 불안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웬만하면 외출 같은 건 잘 안 하고 있어.
산책 가자, 산책.
내 유튜브인데 이걸 보고 있다면 오소소에 들어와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해! <laughs> 내가 금시초문인데. <laughs> 그러기에는 이제 팬분들 눈에는 늘 예쁘고 제일 멋있으니까 그런 별명을 붙여주지 않았을까? 그치만 글쎄. <laughs>
내가 예뻐서 그래?
그것도 내, 내가 맞아? <laughs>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아. 더 열심히 해서 십 년 뒤에 다시 있게 됐으면 좋겠어. 아, 네. 내가 제일 존경하고 가장 좋아하는 성우님인데 바로 짱구는 못 말려의 짱구 성우님이야. 뭐 책 읽는 거 좋아하고 또 그중에서 미스테리 추리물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그런 역할도 한번 해보고 싶어.
한 번만, 어, 한 번만 해볼게요.
내 생각엔 나는 혈액형 세대인가 봐. 너무 길고 뭐 모르겠어. 어려워. 근데 뭐 테스트 해달라고 해서 했는데 뭐 잘 모르겠어. <laughs>
그럼 됐어.
아무 생각이 없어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. 생각을 비우자, 비우자, 비우자 하다 보면 괜찮아지는 것 같고 자연을 많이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. 내가 이상형이 마동석, 헐크 뭐 이런 사람인데 왠지 듬직하고 나를 막 지켜줄 것 같고 그런 남자가 이상형이야.
Nope.
아, 무슨 일 있었나요, 지금? 나는 넷플릭스 되게 오래전부터 팬이었어. Orange is the New Black이라든지 뭐 기묘한 이야기, 최근에는 브리저튼 같은 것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 우리 드라마가 또 넷플릭스에서 방영한다니까 너무너무 영광인 거 있지. 이구역의 미친 X 많이 기대해주고 나 오연서도 많이 많이 사랑해줘. 그럼 안녕.